자, 슈퍼 히어로 타이쿤 하러 왔습니다. 자, 나는 무엇을 할까? 칼 들고, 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가겠습니다. 자, 스파이더맨. 자, 선택했고, 사주고. 자, 직접 뽑기. 빨리 빨리 빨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돈이 모이고 있고. 야, 근데 석상 멋있는 것 같아. 다. 와, 잘 만들었다, 주위. 오, 자, 하늘에도. 근데 타이쿤이 지금까지 계속 있었는데, 히어로 타이쿤이 매우 매우 나왔는데, 계속 새로 나와. 근데 발전이 됐나봐요. 여태까지는 소개에 타이쿤 하면은 약간 그냥 타이쿤, 타이쿤, 타이쿤 도배를 해놨는데, 이번 타이쿤은 좀 색달라요. 이번 타이쿤은 뭐 설명을 좀 장대하게 써놓은 것 같기 때문에 아마도 어, 이 슈퍼 히어로 타이쿤의 마지막 버전이 아닐까 그냥 예측을 합니다. 아니겠지, 물론 또. <laughs> 자, 돈 받는 데는 요쪽. 돈 받자. 삼천, 이천 원? 어, 오케이. 이천 원 정도 받았고, 빠른 손가락을 이용해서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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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고. 여태까지 영상 안 찍었지만은 많이 해봤기 때문에 바로 또 뽑아내겠습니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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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이렇게 많이 지어놨어요. 요거는 캐시고 이십 로벅스 이제 <laughs> 지르지 않게 됐어. 자, 총 망토. 자, 돈도 받고 삼백만 원 있고, 삼만 원인가? 삼십만 원이야? 삼만. 자, 엄청난 게 생겼습니다. 자, 스파이더맨으로 변신. 딴 따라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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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단 따다다단 딴 딴. 난 스파이더맨. 거기다가 망토를 끼면은 망토 스파이더맨. 자, 거기다가 코일도 있고, 이제 뭐 거의 끝인 것 같아요. 위에 천장도 막았고, 자, 육백, 육백, 사백오십, 육백이십오 끝인 것 같아 이제. 그러면은 다 세트로 찍은 거고, 자, 여기다가 이걸 끼면은 짜자잔, 스파이더맨의 황금 투구. 자, 여기까지 했고, 자, 마저 전부 다 한번 다, 자, 잠깐, 삼, 삼백 원짜리인데 이거 한 번만 질르자. 삼백 원. 오, 쓸데없는 거. <laughs> 쓸데는 없지만 그냥 건물 꾸미는 용도라 생각하고, 자, 돈을 쫙 모아서 바로 또 모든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다 변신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부럽습니다. 아이언맨도 부럽고 타노스도 부럽고 모두 다 부럽네요. 어, 변신 한 번씩 다 해보고 싶네. 자, 이제 다 모았습니다. 자, 이 층까지 짜자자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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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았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스파이더맨 변신, 던 따라다단 스파이더맨으로 변신하고, 자, 여기 헬멧에도 잔뜩 있어요. 보시면은 모자 중에서 골라 끼면 되는데, 자, 이거 모자 껴볼까 이번에? 모자, 빨간 모자 스파이더맨이니까 거기다가, 자, 여기 체력 백구십 올려주는 거, 이러면 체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체력 올라갔고, 여기는 스피드 올려주는 거. 아, 아, 잠깐, 밟기 무서워. 밟으면 너무 빨라져가지고. 자, 망토부터 끼봅시다. 망토 누르면 안 보이지롱. 신기하죠? 어, 자, 이거는 중력, 중력 코일인데 약간 떨어지는 거 느리지? 어, 자, 원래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자, <laughs> 미세한 차이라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자, 요거는 엄청 높이 뛰는 거. 어, 이거 바깥에서 보여줘야 돼, 사실은. 어. 자, 이거는 총. 응? 왜 안 껴져? 어? 레드 스컬. 총 줘! 총 줘! 자, 이거 안 되네요. <laughs> 원래 돼야 되는데. 어, 자, 이렇고, 자, 이제 스-, 스-, 스피드를 올려볼게요. 무서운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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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스피드 엄청 빨라지고, 나는 뛰어다닌다. 자, 저는 그냥 망토, 총 있고, 총 낄까? 자, 총. 자, 이렇게 됩니다. 이제, 어, 위에는 이제 다 완성된 것 같아. 보시면은 어, 뭐 할 데는 없어요, 더 이상. 그죠? 어, 다 완성했고, 뭐 위층 없고 모든 걸 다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짜잔 짜잔 짠짠. 자, 두 명 뿅 해서, 이야! <laughs> 난 두 명인가. 자, 또 두 명 해서, 자, 여기 자, 투명 뿅.
투명인 거 다 보여.
안 보이니까 칼로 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 보이죠, 이 친구도? 자자자자자자자자. 자, <laughs> 자, 여기도 투명 한번 써주고, 자, 투명. 어, 저, 자, 나 죽이러 온다. 나 안 보이지. 어디 있게, 여기 있다. 네가 울프로 변해봤자 난 체력이 더 많아, 니보다. 일로와. 자, 거의 쳐다보죠. 자, 뛰는 거 보여드릴게요. 뛰면은, 자, 뛰면은, 어, 왜 안 빨라지냐? 아, 야, 이게 뛰는 거다. 자, 이렇게 뛰고, 무중력으로, 자, 날아간다. 어디까지 가냐 할 때, 자, 이렇게 바꿔주고, 총총총총총총. 자, 또 뛰어다닙니다. 뛰어다니면서 저 친구가 아까 나를 울프맨으로 잡으려 했는데 이렇게 들어와서 딱! 아, 안 돼! <laughs> 문으로 지나갔어. 이런 실수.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친구 문 좀 열어줘. 안에 가서 타노스 한번 변신해보게. 자, 문 좀 열어주세요. 타노스 한번 변신해볼게요.
네. 네.
자, 가봅시다. 타노스. 자, 문 열렸어요.
아빠.
자, 들어가면은 이렇게 있고, 자, 타노스 변신!
테디베어.
두둔, 둔, 두둔. 같이 변신하자. 옆에 변신해봐. 변신! 아, 타노스 두 마리! 타노스가 두 마리야. 우리 저기 스파이더맨 변신하러 가자. 일로와. 가자. 문 좀 열어봐. 자, 스파이더맨으로 변신하러 갈게요. 같이.
내가 들을게. 잠깐만.
가자, 일로와. 따라와.
내가 나 빨리 않아서. 친구예요.
문 열어줄게. 문 열어주면 들어와.
응?
자, 문 열어주고 들어가서 같이 변신하자. 올라와.
알겠어.
자, 함께 변신. 나도 변신, 너도 변신. 나도 변신할래. 됐어요. 변신 됐고요. 두둔, 둔, 두둔. 어휴, 씨, 깜짝 놀라. 변신. 자, 체력도 올려주고 한 다음에 망토 한번 껴주고. 이거 총은 안 되냐? 자, 총은 안 되는데. 얍! 얍! 이렇게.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